찾았어. 고치지 말라 그래? 서술형이야? 몇 점짜리인데? 그래? 소셜이 맞을 가능성이 더 높지. 뭔지는 모르겠으나 거기 인저스트 있으니까. <laughs> 알았어, 고생했어. 나머지 시험 마무리 잘하고. 아씨, 답을 고치지 말라니. 하나 틀렸대요. 예, 예. 씹어주면 나옴. 예. <laughs> 남자들 근육 힘줄 때 표정 이렇게 하지. 남자들 포즈 취할 때 근육. 여기까지. 어, 안녕하세요. 운동 끝난 다음에 식사는 남자가 준비해야 되는 거 맞죠? 대한민국 남자들 죄송합니다. 아.
꼬리.
그래.
새로운 아이가 오니까 요도 가네 또. <laughs> 아, 쟤 너무 귀여워.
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잘했어. 꽁심아, 거기서 뭐 하냐고. <laughs> 잠깐 보리 얼굴 보여줘봐. 하리, 하리, 하리. 공격하려고 한다. 꽁심아, 오빠한테 잘해야지. 오빠 쫄았잖아. 여기 내려가도 돼?
안 돼, 안 돼.
이렇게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겁먹었잖아. 등치는 얘가 더 큰데 너보다.
진짜 보리 겁먹었네.
음. 그만해. 너네 집 놀러와도 기분 나빠? 꽁심아?